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LG화학을 좀 보겠습니다. LG화학 최근에 20만원 반등이 나오면서 주가 흐름이 좀 살아나는 모습인데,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지난 100만원 고점 가격 대비 5분의 1토막 수준으로 가격 조정이 좀 계속 나오면서 들고 계신 분들 평단이 한 40만원 정도 됩니다. 지금 이제 평균 단가가 거의 반토막 수준인데 더 높게 평균 단가 60만, 70만원대 이신 분들은 마이너스 이제 한 7, 80%까지 되겠죠. 이래저래 이제 좀 걱정이 큰데, 일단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바닥을 잡고 좀 반등 나오는 움직임이라 평소 이제 추매를 좀 생각을 하시던 분들은 이제 슬슬 좀 기회가 오는 것 같아요. 최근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1분기 4,500억, 뭐 4,600억 수준의 영업이익이 좀 나왔고, 1분기 영업이익이 이제 정확하게 4,469억인데 뭐 거의 뭐 4,470억, 작년 1분기 2,600억 대비 상당히 좀 개선이 된 모습입니다. 시장 추정치 대비해서도 거의 한 3배가량 영업이익이 좀 잘 나오는 모습이고, 1분기에 이제 좀 상당히 좀 많이 선방을 했는데, 이제 뭐 석유화학이라든지 첨단 소재 뭐 여러 이제 매출 부분이 있지만은 이 첨단 소재 쪽에서 이제 양극재에 대한 이런 매출 마진율이 좀 개선이 되면서 실적이 좀 상승했던 모습이에요. 첨단 소재에 대한 매출이 계속해서 이제 살아나고 있고, 석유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료가 좀 상승하면서 실적이 조금 이제 줄었는데, 특히나 이제 PVC 이런 이제 PVC 분야가 좀 줄었지만은 다른 이제 ABS라든지 뭐 합성고무 이런 나머지 제품들이 실적이 좋아지면서 나름대로 이제 선방을 하는 모습입니다. 점차적으로 좀 개선이 될 것 같고, 이제 2분기 실적 예상치가 이제 나왔는데 한 3천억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시장 예상치랑 어느 정도 부합하는 모습이라 3분기, 4분기 때 조금 더 이제 실적이 좀 잘 나온다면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부터 이제 좀 시장이 살아날 수 있다. 최근에 GM이라든지 미국 뭐 전기차 이런 재고 조정이 좀 나오면서 양극재가 이제 출하량이 감소하다 보니까 2분기 실적이 1분기 대비 조금은 이제 부진한 모습이긴 한데 5월 달에 어느 정도 이제 반영이 되면서 저점을 찍었고, 또 이제 5월달 같은 경우에 이제 미국 무역 분쟁이라든지 그런 무역 말고도 이제 관세에 대한 그런 이제 불안감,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양극재 출하량을 기존에 한 20만 톤에서 17만 톤 정도로 조금 조정하면서 5월 달에 18만 원대 약세 흐름이었는데, 이런 악재들이 해소되면서 이제 추세가 또 살아나는 모습이에요. 과거 항상 저점을 찍었던 자리가 이제 18만원, 16만원 자리인데, 과거 저점 자리 16만원대, 18만원대 지지를 해주면서 18만원 바닥 찍고 21만원까지 반등이 나오는 모습. 이번에 뭐 미국 관세 영향으로 계속해서 조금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은 뭐 전기차 판매 둔화라든지 유럽 시장 부진으로 그동안에 좀 부진했었는데, 최근 유럽 전기차 움직임도 좀 시장이 살아나는 모습이고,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은 어느 정도 이제 선반영된 모습이거든요. 그동안에 계속해서 뚫어주다가 또 떨어지고 이런 부분들이 관세에 대한 불안감들이 어느 정도 미리 좀 반영됐던 부분들이 있어서 이후에 이제 관세에 대한 결과값이 나오더라도 오히려 이제 불확실성 해소로 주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뭐 악재든 호재든 간에 관세에 대한 영향들이 미리 좀 반영이 됐기 때문에 지금 61선 밴드 상단 자리 뚫으면서 추세 이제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위에 121선 22만 자리 뚫고 차례대로 이제 23만, 4만 반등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적 자체도 이제 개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LG화학 평단이 40만원 이상 높게 형성되신 분들은 최대한 20만원 전후로 물량을 좀 모아가면서 평단을 좀 조절할 수 있다면은 최대한 이제 20만원 전후로 평단을 조절하시고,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재무적인 구조도 기존에 이제 유보율을 좀 많이 깔아두고 있어서 언제든지 또 기회가 생기면 또 공격적인 또 투자가 좀 가능하거든요. 최근에 실적도 계속해서 좀 살아나고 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clears throat> 살짝 좀 안 좋았다가 올해 이제 최근 들어서 살아나는 움직임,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들이 요 근래 이제 에코프로부터 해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2차전지 관련해서 지금 뭐 나인테크부터 해가지고 레이크 머티리얼, 나트륨 쪽 관련 자이글도 상가 치고 올라가고, 애경케미칼부터 해서 뭐 나인테크, 2차전지 관련주들이 또 살아나는 모습이거든요. 지금부터 이제 추세 돌려주기 시작하면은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밴드 상단 뚫고 121선 자리 뚫어주면은 지난번에 이제 LG가 <clears throat> 강한 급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요새 뭐 대형주들, 시총 상위 종목들도 저런 20%대의 그 장대 양봉이 터지는 <clears throat> 모습들이 또 자주 연출해줘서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종목 자체가 이제 굉장히 무겁지만은 막상 이제 수급이 세게 붙어주면서 거래대금 한번 이제 크게 붙어주면은 또 단숨에 23만, 25만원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지금 오늘 이제 거래대금이 한 850억 정도, 1000억 안 되게 이제 붙어주고 있는데, 최근 계속해서 이제 평균 거래대금이 1000억 조금 전후로 800억대에서 한 1000억대 계속해서 붙어주는데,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거래대금이 한번 강력하게 한 최소한 5천억 이상은 좀 붙어주면은 단숨에 추세 돌리면서 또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이번 이제 3분기, 4분기 실적만 좀 잘 나와준다면은 충분히 단기적으로 28만에서 30만원대까지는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평균 단가가 이제 40만원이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가 30만원 이하까지 좀 낮출 수 있다면은 최대한 이제 분할 매수해서 30만원 전후까지도 낮춘다면은 빠르면은 이제 올해 안쪽으로도 충분히 원금 회복까지도 가능한 가격짜리고, 평단이 이제 뭐 40만원 이상, 50만원, 60만원 높게 형성되신 분들은 추매할 뭐 자금이 없어서 분할 매수를 못한다, 그런 분들은 이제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은 길면은 한 3년 정도를 보고요. 짧으면은 한 1년 6개월에서 1년 안쪽을 보고 있는데, 전기차 수요가 조금 살아나고 하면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 양극재 2차전지 배터리 관련해서 리튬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반도체라든지 반도체나 핸드폰 이런 데에 들어가는 이제 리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극소량 들어가기 때문에 몇 그램 안 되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30km에서 60km 정도 리튬이 또 소요돼서 엄청난 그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전기차 수요에 대한 회복만 된다면은 결국에는 주가가 30만원, 40만원 반등 나오고, 결국에 또 미래로 갈수록 2025년인데 2027년, 28년, 나중에 이제 2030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결국에 이제 전기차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이제 올라오기 때문에 LG화학이나 뭐 다른 2차전지 관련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도 언젠가는 이게 살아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수요가 살아나고 언젠가는 이제 미래의 지향적인 테마다 보니까 올라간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지금 당장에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부진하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들고 버티기에는 당장에 좀 빠르게 수익을 하고 싶은 이제 욕심 때문에 길게 이제 끌고 가는 게 힘든데, 언젠가 결국에 이제 반등 나오고 수익 실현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또 들고 가기가 쉬워지거든요. 주가가 이제 반등 나와서 결국에 이제 수익 실현, 수익 전환하는 날까지 잘 끌고 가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